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의 주제는 제자들의 교회 위험성 9편 벤츠 타는 목사입니다. 김종학의 차량은 제가 교회를 나올 때 벤츠 E클래스를 타고 다녔습니다. 20세 이상의 성도가 130여 명 되는 교회에서 성도들 다수가 임대 아파트에 살고 차상위 계층 언저리의 소득 수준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 있는데 말입니다. 김종학은 자신은 전도사 때 티코를 타고 다녔다며 아주 검소한 듯 자랑했지만 그는 개척 초기부터 첫 번째 차로 그랜저를 뽑았습니다. 명분은 자신이 타지의 장거리 외부 집회를 자주 참석해야 하기 때문에 자신의 약한 몸을 위해 승차감이 있고 오래 탈 수 있는 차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성도가 20, 30명 정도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를 포함하여 몇 명의 성도가 찾아가 문제 제기를 했지만 김종학은 그런 신도들을 육신적인 사람으로 몰아세우며 차량 구매를 강행했습니다. 신도들 모두가 긴축하고 있고 신도들에게는 장기를 팔아가며 헌금하라고 진담처럼 농담을 하면서 자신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다며 너희들이 헌금하는 것 아니니 신경 쓰지 말라는 태도가 납득되지 않았습니다. 이때도 비서로 있던 황모 간사는 검은색 차를 환상으로 보았다며 바람을 잡았습니다. 그 뒤로 그는 참석하는 단체에서 제명이 되면서 장거리 집회를 가야 하는 일이 사라졌습니다. 차를 쓸 일이 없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두 번째 차로 아우디로 바꿨습니다. 한 달에 최소 10만 원 이상으로 몇 명의 성도들이 목사 차량 목적 헌금을 별도로 하여 차량 리스를 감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안가 또 세 번째 차로 바꾸었는데 이번에는 제네시스 신형이었습니다. 이때 김모 집사는 카드 대출을 1,000만 원 받아서 차량 헌금을 하였습니다. 이 시기 목사보다 먼저 제네시스 차량을 구입했던 황모 장로는 모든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면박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차를 계속 바꾸는 과정에 실족한 한 자매는 본인도 김종학에게 차량 목적으로 매월 30만 원씩 할부 헌금을 하고 있으면서도 이것은 도저히 아니다 싶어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또 차를 바꿨습니다. 네 번째 차는 BMW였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뒤 다섯 번째 차로 바꾸었습니다. 벤츠 E클래스였습니다. 자기 부인이 포항에 마사지 받으러 가는 것 외에는 외부 집회를 가거나 정기적으로 성도 심방을 가는 일도 없는데 왜 그런 차를 타야 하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의 아내도 새 교회 건물 건축을 한 이후에 국내에서 몇 대가 없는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교회 안에서 목사의 이러한 차량 구매 패턴에 대해 문제의식을 느끼는 성도들이 있을까요? 속으로는 있을지 몰라도 겉으로 드러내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것이 받아들이기 불편한 사람들은 모두 교회를 나갔습니다. 이런 것을 불편해하는 사람은 아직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안목으로 목사를 판단하는 것으로 치부됩니다. 지금 그 안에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은 우리 목사님은 당연히 그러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신도들이 차에 대해서 보이는 김종학의 선호가 일반적인 남자들이 차와 시계에 대한 욕심을 갖는 것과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신도들은 우리 목사님처럼 영적이고 거룩한 분이 그런 낮은 수준의 세상적인 탐욕 때문에 그런 차를 타고 다닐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을 누리는 모델인 것입니다. 자신들도 목사님처럼 영성생활을 하면 저러한 풍요를 누릴 수 있다고 믿으며 대리만족하는 것입니다. 교회 시설 내에 있는 자신의 사택에 자신과 자기 부인의 호를 따라서 현판을 만들어 붙이고 사택 앞에 캠핑장을 만들었다가 그것을 다시 카페로 만들면서 자신의 호를 따라 해인의 카페라고 부르는 것은 교회의 공공재산을 완전히 사유화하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량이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전용 차고도 교회 마당에 만들었습니다. 예배당을 들어가는 현관이 있지만 사택에서 바로 예배당으로 들어가는 문을 만들기 위해 다시 공사를 하면서 별도의 응접실까지 만들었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재정이 어렵고 성도들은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는데 목사가 하겠다고 하니까 어떤 사람도 단 한마디 토를 달지 못하고 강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은 고신 목사로서 선비 정신 같은 게 있어서 아직도 누리는 것이 불편하다고 말을 합니다. 어느 누가 봐도 문제가 되는 행동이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아무런 문제 없는 행동이 될 때, 아니 너무나 거룩하고 바람직한 행동으로 미화되는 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문제의 본질은 목사가 외제차를 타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 본인도 성도도 아무런 문제의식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러한 상태가 목사의 신격화로 나타나는 하나의 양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